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어, 마치 책 그 페이지를 넘기는 듯한 아, 그런 전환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어, 전환 효과 중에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저 활용하기도 굉장히 간단하기도 하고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잘 배워두셨다가 아, 상황에 맞춰가지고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시간 간단한 거니까요. 똑같이 따라 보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영상 두 개가 필요하겠죠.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전환 효과다 보니까요. 그래서 영상 두 개 미리 준비해 놓도록 하시고요. 전 예제 영상 그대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지우고 다시 할까요? 전부 다 지우고 일단 오디오는 좀 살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는 살려 놓고요. 한쪽 다 좀 빼놓을까요? 이렇게 좀 옮겨 놓고, 자, 영상 두 개 그대로 활용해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놨고요. 자, 여기 비디오 하나 남아있네요. 이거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남아있죠. 내가 원하고자 하는 곳에서 컷 편집, 원하시는 대로 컷 편집 하시고, 자, 이렇게 편집을 하시다가, 자, 이제 A 클립에서 B 클립. 자, 첫 번째 약간 이 보라색, 연보라색 어, 클립이 A라고 가정하고요. 뒤에 있는 거 푸른색 클립을 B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A 클립과 B 클립 사이에 전환 효과를 적용을 해야 되겠죠. 저희가 이번 시간에 공부해야 될 것은 페이지를 넘기는 듯한 전환 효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대로 이펙트 여기 검색창에서 페이지로 검색하시면, 자, 비디오 트랜지션, 비디오 전환이죠. 밑에 page peel 그리고 page turn, 이렇게 두 가지 효과가 어, 검색이 됩니다. 뭐 똑같이 말 그대로 책 그 종이를 넘기는 듯한 그런 전환 효과인데 약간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Page peel이라고 돼 있죠. 필이라는 것이 뭐 말 그대로 뭐 껍데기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자, 말 그대로 이 종이가 넘어가는 그 느낌의 그 질감은 그대로 살려둘 거냐, 아니면 page turn이라고 해서, 자, A 클립에서 B 클립을 넘어갈 때 영상 자체를 종이를 대신해서 이렇게 끌어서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할 거냐, 두 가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어, 페이지 전환 효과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거 먼저 page peel을 먼저 한번 찾아 어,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대로 클립과 클립 사이에다가 그대로 적용하시고요. 약간 프레임이 좀 달라서 좀 이렇게 뜨는데 큰 무리는 없습니다. 자, 일단 이게 보시면, 자, 클릭을 하고요. 보시면 A 클립과 B 클립 이렇게 나타났죠. 그죠? A 클립, B 클립. 자, 각자 앞에 클립, B 클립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방향 또 내가 원하는 위치대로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요쪽으로, 요쪽 대각선으로 하게 되면 여기 위쪽, 왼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대각선 모양으로 페이지가 넘어가게 될 겁니다. 플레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으로, 자, 페이지 필 효과는 요런 식으로 이 종이에 대한 그런 질감을 그대로 살려놓은 상태로 진짜 마치 진짜 종이를 저희가 넘기는 듯한 그런 느낌 그대로 어, 살리는 것이 페이지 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자 보시면 duration으로 해가지고 지속 시간도 수정이 가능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자, 왼쪽, 뭐 오른쪽 각각의 클립에 맞춰서 지속 시간을 저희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속 시간이라는 것이 이 페이지가 접어서, 아니, 접는데 그 넘겨가는, 넘어가는 그런 스피드, 속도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속 시간이 뭐 말 그대로 스피드랑 뭐 같은 일맥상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페이지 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어, 영상 자체 혹은 이미지 자체도 그대로 종이라는 어, 마치 책을 넘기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서 그대로 적용하는 효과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Page turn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거니까요. 실제로 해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더 빠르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똑같이 page turn 이번엔 적용을 해보았고요. 자, 마찬가지로 A, B로 지금 나눠져 있죠. 역시 전환 효과이기 때문에 A 클립, B 클립, 그리고 이 각 영상 클립 사이에 이렇게 전환 효과가 적용된다는 것도 항상 잊지 마시도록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대각선 부분으로 어, 어떻게 이게 접어서 어, 넘어가는 어, 이제 방향에 관련된 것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똑같습니다. 단지 다른 점 하나는, 자, 벌써 눈치채셨겠지만은 금방 페이지 필이라는 효과를 적용했을 때는 마치 종이 자체로서 책 자체의 종이의 질감으로서 그대로 적용을 했는데, 이번엔 page turn이라고 했더니 이번엔 이 클립 자체가 어, 이렇게 종이를 대신해서 넘어가는 듯한 이런 효과로서 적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요런 식으로, 그죠? 요런 식으로 페이지 필이었다면 요거 자체가 종이의 질감으로서 넘어갔겠죠. 자, 요런 식으로 각자 상황에 맞춰서 혹은 영상의 그 분위기에 맞춰서 어, 두 가지, 둘 중에 하나 요런 식으로 적용해서 간단하게 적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페이지 전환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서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항상 질문은 댓글이나 영, 어, 이메일로 받고 있으니까요. 항상 주저없이 질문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